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주천티비의 이주천입니다. 예. 자, 오늘 음, 음, 다시 한번 음, 이 시간에는 서평입니다. 맑스주의 역사 강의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제가 좀 읽고 여러분들에게 좀 음, 평가를 간략하게 요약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한형식이라고 연세대학교 철학과 졸업하신 분인데, 뭐 출판사 고시학원 강사도 하고 입시학원 강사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잡다하게 일을 했구만요. 그래서 이제 연세대학교 철학과 박사과정을 어, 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년간 맑스주의 역사 강의를 유튜브를 통해서 맑스주의 역사 강좌를 여러 편 있더라고요. 뭐 조회수가 많지는 않은데 그게 이제 유튜브 좀 들어가 보니까 맑스주의에 대해서 어, 상당히 많은 지식과 서적 지식이 있고 또 상당한 그 공부 그리고 많은 책을 읽었다는 것을 내공이 많다는 걸 느낄 수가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책을 이, 이 책을 이 마지막 부분에 더 읽을 책들이라 해가지고 그 여러 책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나 이 저자가 상당히 얼마나 많은 독서를 했는가, 어, 평생에 걸쳐서 막스, 맑스주의 역사에 대해서 어, 천착을 하고 올인을 어, 자기 평생에 걸쳐 올인했다는 것을 아, 알 수가 있습니다. 책을 상당히 쉽게 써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더 읽을 책들 이렇게 이게 좀, 어, 그 서적들 해서 그 토, 줄을, 그 서적에 대해서 줄을 평가한 것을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맑스주의에 상당히 빠져있는 그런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 책 내용 자체도 그렇고. 그 말하자면 더 심하게 이야기해서 마르크스 역사에 약간 미친 사람이다. 어? 약간 좀 올인, 올빵한 인물이다. 그 다른 책은 안 보고 맑스주의 입장에서 그 책, 그 관계 서적만 읽었지, 뭐 다른 책하고는 공부를 안 했다는 그런 인상을, 그 굉장히 올, 몰빵한 그런 어, 인물이라는 것을 어, 제가 좀 인상 깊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정주의라든가 좌파 마르크스주의에서 이탈한 그런 그 누굽니까? 그 칼, 칼 카우츠키, 그런 뭐 이런 그 수정주의자들, 사회민주주의자들, 어, 마르크스 레닌주의, 또 스탈린주의 이런 거를 해서 이탈해 나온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좋지 않게, 수정주의자들 좋지 않게 비판적으로 보고 있다는, 어, 그런 인상을 어, 지울 수, 지울 수가 없습니다. 상당히 그래도 많은 독서를 했고 우리나라에서 어, 막스를 많이 연구한 전문가 중에 한 사람이다. 아, 그를 참 그래도 쉽게 정리를 잘한다고 어, 이렇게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제 많은 그, 이 조목조목해서 혼란스러운 개념들을 정리를 잘 해놨는데요. 막스 이전에 에, 공상적 사회주의에서 이제 막스주의로 발전하는 과정, 또 이제 인터내셔널 논쟁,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시아 공산주의, 예, 또 레닌 혁명, 그 차이, 중국 혁명과 마오이즘, 어, 막스주의의 새로운 흐름, 이렇게 어, 꽤 정리를 어, 잘 했습니다. 그 입장은 어, 막스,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정통주의 입장에서 가급적이면 그런 해설을 에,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 그래서 이제 그 결론을 좀 보면은, 결론에 이 재미난 말을 하고 있는데, 예, 결론 부분을 제가 좀 이게 다 읽, 다 설명을 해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막스를 왜 공부하는가? 어? 마, 막스주의를 왜 아, 알아야 되는가? 왜 막스주의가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 지적을 하고 있는데, 음, 그 막스주의 이상들이, 막스주의 이상들이 우호적인 사람에게도 그것은 기껏해야 몽상가들의 유토피아로만 취급되고 있는데, 이걸 계속 그 막스주의를 계속 연구를 왜 해야 되느냐? 신자유주의죠. 신자유주의의 개념 비판적입니다. 신자유주의. 어, 어, 자유주의에서 더 나아, 더 극단적으로 나아간 것을 신자유주의라 그러지 않습니까? 시장 만능주의. 근데 신자유주의, 시장 만능주의의 억압과 야만적인, 자 보세요. 오늘날 신자유주의는 억압적인, 야만적인 억압과 가혹한 착취에 의존해서 작동하고 있다. 그런 겁니다. 신자유주의가, 신자유주의가 야만적 억압과 가혹한 착취에 의존해서 작동하고 있으니까 신자유주의의 대안으로, 이제 자유주의나 신자유주의의 대안으로, 어? 이 막스주의, 역사, 막스주의가 하나의 그래도 대안일 수가 있다. 그것이 이제 오늘날 중자사자 막스를 연구하는 그런 이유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서로 배우고 보완해 나가면서 서로 더 나은 대안을 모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적인 결함이 있다고 해서 그 입장 전체를 폐기하는 것도 올바른 접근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뭡니까? 막스가 어느 정도 막스주, 막스가 부분적인 결함이 있다 하더라도 그 입장 전체를 폐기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막스주의는 어, 이 저자의 입장에서는 부분적인 결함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용할 가치, 활용할 가치가, 읽을 가치가 있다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전체적인 걸 파기하면 안 된다. 부분적인 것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쓸모가 있다. 왜? 신자유주의의 대안으로서 읽을 가치가 있고 공부할 가치가 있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뭐라 하느냐? 유독 막스주의에 대해서는 가혹한 판결을 내, 판결을 내려버리는데, 어? 폐기하는 사형 선고를 내렸는데, 어? 막스 유산의 어느 어떤 부분도 개성하지 않겠다고 공언하는 진보 세력이 적지 않다. 그런데 저는 한국의 지식인들이 목욕물 버리려다가 아이까지 버리는 오류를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 걱정입니다. 한 번은 어떤 분이 제게 아직도 낡은 막스를 공부하느냐고 비웃듯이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 전공은 서양의 고대 철학이었습니다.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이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생물학이 현대의 생물학과 맞지 않는다 해가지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무런 가치 없는 낡은 사상가라고 그렇게 버려서는 되겠느냐. 우리가 막스주의를 이렇게 대하는 것은 신자유주의에 대한 대안의 유력한 자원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신자유주의 문제가 많다. 그러면 그 대안으로서는 유일하게 막스다. 그럼 막스를 공부해야 된다. 이게 전체적인, 전체적인 결함이 있는 게 아니라 부분적인 결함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막스주의는 전체적인 토탈 패키지로 어? 이건 정말 쓰레기통에 통째로 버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학자들이 아니다. 부분적인 결함이, 부분적인 결함 때문에 이 막스주의를 전체로 쓰레기통에 버리지 말자는 겁니다. 왜? 신자유주의, 시장 만능주의에 대한 대안으로서 효용 가치가 있다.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막스주의의 가장 큰 특징은 고정되지 않고 변증법적으로 스스로를 생산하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이 막스주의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세상에 초월적이고 영원한 것은 없으며 모든 것은 역사적일 뿐이라는 것. 역사의 변화와 그 원인에 대한 과학적 인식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필요하다는 것. 이것이 막스 사상의 대전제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따라서 막스주의를 그것이 생성되고 실천으로 옮겨진 역사적 구성, 구체성을 떠나서 이해하려는 접근은 전적으로 비막스적이라는 겁니다. 또 막스주의가 역사적이라는 것은 단일한 막스주의란 있을 수 없고 최소한의 동일성을 공유하는 상이한 복수의 막스주의들이 존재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냉전이라는 것을 막스주의가 왜 수용되지 못했느냐에 대해서 그 원인을 콜드 워, 냉전 상황 때문에 막스주의가 내팽개쳐졌다. 베르게인이 공산주의자니 해가지고 그 사상이 매도가 됐는데 냉전 때문에 콜드 워, 미소간의 냉전 때문에 그래졌다 해서 국제정치상의 냉전, 냉전을 어, 대단히 어, 비판하게 됩니다. 자, 봅시다. 냉전 상황은 막스주의를 정치적 대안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물론이고 학문적으로도 체계적으로 수용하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막스주의에 대한 수입, 수입도 이루어지지 못하고 막스주의에 대한 수많은 몰이해의 한 원인이 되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을 이제 그 정리를 꽤 잘했는데, 어, 막스주의의 입장에서 아무래도 막스주의에 대한 비판적인 책이 아니고 막스주의를 일정 부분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역사적인 그런 것이 다양하게, 그리고 어, 어, 레닌 혁명, 그 다음에 스탈린 혁명, 스탈린의 대숙청, 퍼지, 음? 그다음에 스탈린 일당 독재, 이런 거 저런 거에서 대단히 그, 그리고 이제 마, 마, 모택동 혁명, 음? 문화대혁명, 이런저런 과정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쪽의 시각에서 어, 마르크스, 레닌, 스탈린, 마오쩌둥의 입장을 어느 정도 옹호하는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본주의 세력, 또 어, 공산주의 세력에 붕괴된 그 자유진영 정권들은 왜 무너졌느냐? Corruption, 부패 때문에, 자기 내부의 분열 때문에 망했다는 거예요. 공산주의 이데올로기가 아주 지독하고 악랄해서가 아니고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어, 스탈린의 그 숙청, 어? 삼십 년대 숙청에서 그 수많은 사람을 죽인 게 이천만 명이 아니다. 자료를 보니까 팔십만 명이더라.
이천, 이천만 명 죽인 거는 거짓이다. 가짜뉴스라는 겁니다. 팔십만 명이라는 거야. 그건 왜 그렇게 많이 죽였느냐? 독일의 파, 나치즘 때문이다. 독일이 소련의 안보를 위협했다. 그래서 그 공포에서 그레이트 퍼지, 대숙청이 예, 이루어졌다. 그래서 어, 스탈린을 미치게이로, 미치광이로, 어? 스탈린을 완전히 미치, 미치광이 crazy man, madman, 악마로, 악마화하는 것은 서방 진영의 좋지 못한 태도다. 이런 식으로까지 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정주의자들이 레니니즘이라든가 스탈린주의를 비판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못마땅하게 칼, 어, 카우츠키, 칼 카우츠키 같은 인물들, 어, revisionist죠. 어, 이런 그 마르크시즘에 저항했던 revisionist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못마땅하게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모택동 혁명 그 사상에서 장개석이가 왜 무너졌느냐? 이, 이, 이차 대전 끝나고 나서 장개석 정부가 국공합작으로 해가지고 또 나중에 국공내란으로 해가지고 모택동 군대에게 장개석 정부가 무너졌는데 그 원인은 뭐라고 하느냐? 부패 때문이다. 이게 국민당의 부패로 이야기하고 있고, 중일전쟁에서 국민당 정부가 그렇게 열심히 싸워가지고 일본군과 싸웠던 그런 것은 별로 그 그런 많은 희생을 치렀다는 것에 대해서는 평가를 하고 있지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스주의 입장에서 쓴 겁니다. 그리고 이 저자는 한형식 씨는 내가 알고 있기로는 다른 철학서는 별로 읽지 않고 막스주의에 관한 서적에 올빵한 인물이다. 저는 그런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서적들은 거의 읽지를 않아, 않아 갖고 막스주의 입장에서 이 신자유주의 노선 이거는 대안세력으로 평가를 한 겁니다. 막스주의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좋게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무슨 뭐 빼기라는 건 아닌데 학자로서 그렇게 이제 우호적으로 막스주의 역사 전개를 그래도 어떻게 보면 어, 긍정적으로 본 그런 어, 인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막스주의 약간 올빵해서 거기에 쏙 깊이 이제 그쪽 사이드에서 어, 보니까 세계관이 막스주의적인 세계관으로 아무래도 착시현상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자본주의 세계에 대항한 것은 자본주의의 내재적인 모순 인해서 막스주의가 등장한 것이 어떤 불가피한 inevitable course, inevitable process, 불가피한 과정이다. 이렇게 막스주의의 등장을 어, 옹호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이블이라든가 evil ideology가 이블이라든가 사탄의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자본주의의 모순 속에서 불가피하게 막, 막스 레닌주의, 막스주의가 등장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식으로 어, 이 인식을, 역사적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이 책은 굉장히 좀 한번 읽어볼 가치가 있고, 어, 그 나름대로 뭐 역사적인 문화로 논리를 해서 다 지적을 하면 뭐 많은 뭐 에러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역사적인 막스주의 역사의 그 진행 과정 흐름은 그 나름대로 꽤 분석을 하고 정리를 잘했다, 아, 하는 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에게 일독을 에, 비판적으로, 비판적인 일독을 권해 드립니다. 자, 여기서 방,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